오늘 제가 보는 물건은 공장 매매 물건입니다. 공장의 매매 금액은 16억에 나와 있는 건물입니다. 현재 세입자가 이용하고 있고요. 내부는 보안상 이유로 안쪽은 조금 촬영하기를 꺼려 하신다고 하니까 외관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실 공장은 특별한 게 없습니다. 그냥 이 보여지는 게 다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. 앞쪽에 있는 이 마당을 넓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왼쪽에 있는 공장 2동, 그리고 안쪽에 있는 공장 1동, 총 3개 동이고요. 각각 임대가 다 나가 있습니다. 입주 날짜는 서로 조정하시면 되고요. 현재 공장은 세가 나가 있기 때문에 안쪽은 좀 보기 어렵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마당은 상당히 넓고요. 민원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장입니다. 여기는 민원 때문에 걱정하시는 그런 업종이 들어오면 가장 이상적인 그런 곳입니다. 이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현재 공장은 임대가 다 나가져 있고요. 비어져 있는 공장은 없습니다. 오늘 제가 보는 물건은 공장 매매 물건입니다. 공장의 매매 금액은 16억에 나와 있는 건물입니다. 현재 세입자가 다 들어와 있는 공장입니다. 좌측편에 있는 공장 2동, 그리고 앞쪽에 있는 공장 1동, 총 3개 동입니다. 이 공장이 위치한 곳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관화리라는 곳입니다. 토지 면적은 1214평, 건물의 면적은 390평입니다. 건물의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, 허가는 공장으로 나와 있습니다. 건물의 층고는 약 8m, 전기 수도가 들어와 있고요. 건물의 건축 사용 승인일은 2014년 6월 12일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전면 마당을 상당히 넓게 이용하고 있습니다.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 공장은 지금 바라보는 이 길을 따라서 진입을 하게 되어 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공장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여기는 민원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공장입니다. 안쪽으로 들어오면 좌측편에 있는 이 공장이 첫 번째 공장입니다. 현재 세입자가 이용하고 있고요. 내부는 보안상 이유로 안쪽은 조금 촬영하기를 꺼려 하신다고 하니까 외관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실 공장은 특별한 게 없습니다. 그냥 이 보여지는 게 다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. 앞쪽에 있는 이 마당을 넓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왼쪽에 있는 공장 2동, 그리고 안쪽에 있는 공장 1동, 총 3개 동이고요. 각각 임대가 다 나가 있습니다. 입주 날짜는 서로 조정하시면 되고요. 현재 공장은 세가 나가 있기 때문에 안쪽은 좀 보기 어렵습니다. 주변 환경만 좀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이 울타리가 쳐져 있는 부분이 저희 공장의 토지 부분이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. 앞쪽에 있는 이 공장이 두 개 동이고요. 한 사람이 쓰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이 공장은 현재 또 다른 세입자가 쓰고 있고요. 자, 옆쪽에 이런 공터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이렇게 있구나. 자, 여기가 공장의 뒷부분입니다. 뒤쪽에는 옹벽 공사가 다 되어 있습니다. 공장 옆쪽에 있는 공터고요. 앞쪽에 있는 마당에 현재 세입자가 컨테이너를 놓고 이용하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마당은 상당히 넓고요. 민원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장입니다. 여기는 민원 때문에 걱정하시는 그런 업종이 들어오면 가장 이상적인 그런 곳입니다. 공장을 전체적으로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. 한 번 더 정리해보면 이 공장이 위치한 곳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관화리라는 곳입니다. 토지 전체 면적은 1214평, 건물의 면적은 390평입니다. 공장으로 허가가 나와 있고요. 일반 철골 구조고 층고는 약 8m 보시면 됩니다. 전기 수도가 들어있는 공장입니다. 현재는 세입자가 다 사용 중이고요. 비어있는 공장은 없습니다. 이사는 서로 조정 가능하니까 서로 협의를 하시면 됩니다. 공장의 매매 금액은 16억에 나와 있는 건물입니다. 민원 걱정 없는 공장을 찾고 계시다고 하면 꼭 한번쯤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